안녕하세요. 반가운 소식과 함께 흥미로운 뒷이야기를 전해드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3개월간 매주 목요일 밤을 뜨겁게 달구었던 TV 소설 미스터트롯 3가 드디어 피날레를 장식했는데요. 시청률 19.1%, 닐슨 코리아 기준 나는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하며 화려하게 마무리된 이번 시즌에서는 무려 22년 차 무명 설움을 딛고 올라선 김용빈이 최종 진 왕관을 거머쥐었습니다. 이어 손빈아, 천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까지 총 7인이 top 7자리를 확정 지으며 미스터트롯 3라는 이름을 알차게 채워주었죠. 그리고 그 여운을 이어가기 위해 마련된 미스터트롯 3 갈라쇼가 3월 20일 밤 10시 첫 방송을 시작으로 2주간에 걸쳐 시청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이미 종영 후 top7의 본격적인 활동을 예고하는 상징적인 무대이기도 한데요. 갈라쇼 첫 회 방송은 경연과는 또 다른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하며 많은 화제를 낳았습니다. 갈라쇼 첫 방송에서는 top7 멤버들이 개인 무대뿐만 아니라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단체 합동 무대, 그리고 솔직한 토크 시간까지 준비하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이목을 집중시킨 건 김용빈의 폭탄 발언이었는데요. MC 김성주가 시청자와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을 top7 멤버들에게 묻는 시간이 찾아오자 멤버들은 저마다 재치있는 답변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그중 김용빈이 태연하게 꺼낸 한마디가 현장을 술렁이게 했습니다. 저 샤워할 때. 갑작스럽고도 파격적인 고백에 MC 김성주와 다른 멤버들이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평소에는 비교적 차분한 이미지로 알려져 있던 김용빈이 의외의 면모를 드러낸 것이죠. 그러자 다른 멤버들도 이에 질세라 각자의 은밀한 비밀을 폭로하기 시작했고 현장은 순식간에 예능감 넘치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특히 이날은 top7 멤버들의 은밀한 사생활 토크가 화제를 모았습니다. 관객석에 앉아있던 팬들조차 깜짝 놀랄만한 솔직 고백들이 줄줄이 터져나왔는데요. 이 과정에서 멤버들이 빨강, 보라, 하양 등 특정 색깔을 언급하면서 무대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천록담, 지금 당장 벗어볼 수는 없잖아요. 김용빈, 화이트를 입었어요.
벗어볼 수는 없겠죠. 어떤 멤버, 빨주노초파남보. 확인 한번 해보자고요. MC 김성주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토크에 당황하면서도 재치 있는 말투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른들 많은데, 라며 상황을 수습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사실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드러내기식 토크가 흔치 않다 보니 이날 갈라쇼는 경연 때와는 사뭇 다른 TOP7의 솔직 당당한 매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무대 중간중간 멤버들은 경연 내내 가장 의미 있었던 무대나 자신이 뽑은 NO.1 베스트 스테이지를 다시금 떠올리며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멤버는 자신의 대표곡을 언급하며 이 곡을 듣자마자 울었다. 이거다 싶었고 그래서 무조건 이 곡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했다 라는 남다른 에피소드를 풀어놨죠. 김용빈의 경우 자신에게 가장 큰 위로와 감사의 마음을 준 노래로 감사를 꼽았는데요. 그는 오랜 무명 시절, 그리고 7년의 공백기를 보냈던 저에게 이 곡이 정말 큰 힘이 되었다 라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덧붙여 미스터트롯3 무대에서 이 곡을 부를 때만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감사함에 울컥했다라는 뒷이야기를 소개해 팬들의 마음을 촉촉이 적셨습니다. 미스터트롯3는 지난주 결승전을 통해 시청률 19.1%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이는 미스트롯 1, 미스터트롯 1 2 시작한 트롯 열풍의 기세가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수치인데요. 그 영광의 자리에 당당히 선 사람은 바로 김용빈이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호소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죠. 트롯계의 대선배로 거론되는 임영웅, 안성훈 등 역대진들이 만들어낸 반향을 이어갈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손빈아, 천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역시 top7에 확정되며 프로그램의 또 다른 주역으로 성장했습니다. 각기 다른 목소리와 색깔을 가진 이들이 앞으로 어떤 새롭고 신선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TV조선 측은 갈라쇼를 시작으로 top7의 다양한 행보를 예고했습니다. 3월 20일 월부터 2주 동안 공개되는 갈라쇼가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재미를 선사했다면 이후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직접 관객들을 만나 소통할 예정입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각 지역의 대형 공연장에서 열리며 TOP7이 함께하는 컬래버레이션 무대는 물론 멤버 개개인의 색깔이 돋보이는 솔로 및 스페셜 무대도 선보일 것으로 전해집니다. 스핀오프 예능 프로그램, 트롯 가수들도 이렇게 재밌다라는 이미지를 각인시킨 TOP7의 예능감이 팬들을 더욱 즐겁게 할 전망입니다. 갈라쇼에서 드러난 그들의 거침없는 입담을 생각하면 후속 예능에서도 다채로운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처럼 미스터트롯3는 프로그램이 종영된 후에도 끊임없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향후 트롯 시장의 성장과 대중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갈라쇼에서 터져나온 김용빈의 솔직한 멘트는 비단 팬티 색깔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랜 무명 세월을 견디며 쌓인 경험, 그리고 숨겨진 재치가 합쳐져 무대 위의 김용빈과는 또 다른 인간 김용빈의 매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는 경연 내내 진중하고 담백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막상 갈라쇼에서의 발언들은 소탈하고 위트 있었습니다. 이는 TOP7 모두에게서 드러난 공통점이기도 했습니다. 본 경연에선 당연히 가창력과 무대 매너가 주된 평가 요소였지만 갈라쇼에서는 그들의 인간적 면모를 더욱 친근하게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MC 김성주가 갈라쇼를 통해 TOP7의 전혀 다른 모습을 보게 됐다. 시청자들도 아마 놀랄 것이라고 기대감을 높인 바 있는데 그 말이 그대로 현실로 나타난 셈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TOP7이 팬티 색깔을 언급하며 멤버별로 각기 다른 색깔을 고백하는 순간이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빨주노초파남보라는 말은 무지개 색깔을 뜻함과 동시에 멤버들의 개성과 찰떡같이 어우러지며 하나의 밈이 되었습니다. SNS상에서는 이미 오늘의 속옷색을 인증하는 팬들의 등장으로 유쾌한 소통 문화가 형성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물론 MC 김성주가 당황하며 여기 어른들도 많은데 이게 뭐 하는 거냐 며 만류했을 정도로 수위가 살짝 놀라울 수 있었지만 그만큼 TOP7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자유롭게 소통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미스터트롯3 갈라쇼는 TOP7의 새로운 출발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경연을 통해 증명된 실력에 이렇게 예능감까지 더해지면서 이들의 대중 호감도 역시 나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방송계, 음원 차트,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이 이어질 전망이며 콘서트 역시 빠른 매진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번 갈라쇼 시청률이 전국 투어 콘서트 및 후속 예능의 흥행 지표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과거 다른 트롯 경연 프로그램의 사례에서도 갈라쇼나 스페셜 방송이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수록 공연 티켓 판매가 활발해지고 화제성 또한 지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작진과 관계자들은 갈라쇼의 성과에 사활을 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롯 열풍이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만큼 한국 음악계와 예능계 모두에서 트롯이 차지하는 위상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3가 또 한 번 그 가능성을 입증했고 TOP7은 갈라쇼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진, 진, 김용빈, 폭탄 발언마저 예능감으로 승화시키는 의외의 캐릭터. 선, 선, 손빈아, 미, 미, 천록담, 반전 드라마의 중심이 된 실력파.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각기 다른 끼와 스토리로 탄탄한 팬층 확보. 이렇게 7인의 트롯 finalist가 펼쳐갈 대한민국 트롯계의 새로운 장이 기대되는 가운데 갈라쇼는 그 서막을 멋지게 열어주었습니다. 방송에서 보여준 솔직 담백하면서도 파격적인 순간들은 오랫동안 시청자들의 뇌리에 남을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스터트롯3 갈라쇼에서 펼쳐진 탑7의 깜짝 고백과 유쾌한 에피소드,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시고 궁금한 점도 언제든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풍성한 트롯 소식과 재미있는 뒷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